안녕하세요. Odolgae입니다. 네, 많이 드셨죠? 죄송합니다. 어쩌다 보니 최근에 큰 작업도 하고 이것저것 하다가 올리려고 하니까 벌써 이천이십오 년이네요. 분명 일만 대 하려고 한 건데 아, 이게 시간이 너무 빠르네. 아무튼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별건 없지만 간단한 Q and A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누구세요? 누구세요? 현재 나의 직업이 궁금해요. 떡상하신 소감 어떠신가요? 원래 어떤 것을 하시던 크리에이터였나요?
저는 애니메이션 만드는 걸 좋아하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가끔 여자로 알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네, 저는 뭐 남자입니다. 나이는 구십오 년생이고요. 하는 일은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고 있고 도트 디자이너라고 하는데 음, 아실만한 건 보통 그 게임 있잖아요. 게임 중에서도 약간 옛날풍의 도트 게임에 들어가는 디자인들이나 리소스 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백종원 뻐끔뻐끔 하나로 떴다. 이것이 부장생 백종원의 힘.
아, 인정합니다. 사실 흑백요리사 그 장면 영상을 만들 때 이 정도로 인기가 많을 줄은 상상도 못했었는데 그 바스 드시는 장면 있죠? 그 장면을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와, 이거 탑캣밈이랑 합치면 완전 귀엽고 재밌겠다 라고 생각해가지고 만든 것 뿐이었는데 어, 많은 분들이 다들 재밌게 봐주시고 공감도 해주셔서 어, 저도 너무 기분이 좋았죠. 감사드립니다.
혹시 흑백요리사 단물 빠지면 어떤 쪽으로 방향성 잡으실 건지 계획 있으신가요? 그림체 너무 귀여워서 물 들어왔을 때 제트 엔진 달았으면 좋겠어서 쓰는 댓글입니다.
아, 이거 안 그래도 답변을 드리려고 했는데 업로드 시기가 뭐 너무 늦어졌네요. 어, 죄송합니다. 흑백요리사로 인기가 있긴 했는데 언제까지나 흑백요리사만 제작할 수는 없어서 결국 마무리를 했고요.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만 애초에 저는 쬐끄만한 Odolgae 그 자체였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소소하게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아무튼 앞으로의 계획은 간단하게 생각해서 총 세 가지 종류의 영상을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첫 번째는 흔히들 자주 제작하는 밈 영상입니다. 이 부분은 요즘 유행하는 노래나 쇼츠 쪽에서 재미난 것들이 있다면 제 캐릭터들이나 이것저것 컨텐츠를 섞어서 제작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기존에 있던 영상 중에서는 뭐 티라미수 케이크나 퀸 네버 크라이 같은 게 있겠네요. 두 번째는 미디어 컨텐츠 만화입니다. 가끔 가다가 흑백요리사와 같이 지-, 재밌는 컨텐츠가 있다면 시리즈든 단편이든 재미난 부분이나 요약처럼 제 나름대로 재해석해서 제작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오리지널 시리즈 만화를 좀 준비하고 있는데 뭐 엄청나게 비장한 거 그런 건 아니고 평소에 가끔 보이던 친구들의 서사를 조금씩 좀 풀어볼까 합니다. 그러면 좀 더 재미있지 않을까 해서요. 어, 네, 뭐 물론 좀 더, 좀 더 적은 수요에 재미가 덜할 수 있긴 하겠지만 중간중간 그 심심하면서도 구수한 누룽지 같은 맛이 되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고 싶은 컨텐츠가 있는데 그건 이제 돌개소리라고 해가지고 제가 뭐 나름의 썰들이나 제가 생각하는 이야기들이나 그런 것들을 조금 짤로 풀어가지고 롱폼이나 숏폼에 올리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입 벌린 상태로 그립톡 만들면 너무 귀여울 듯. 이모티콘 출시해주세요. 카톡 이모티콘으로 빨리 출시하세요. 그냥 유료로 카톡에 내라.
많은 분들이 너무나 좋아해주신 흑백요리사 시리즈, 저도 맘 같아서는 구독자분들께 그런 백종원 선생님 이모티콘 같은 거 만들어드리고 싶긴 했지만 아무래도 근데 카톡같이 이런 이모티콘 출시를 하면은 아무래도 상업적 이용이라 저작권 이슈가 있어서 어렵긴 할 겁니다. 그래서 못했었고요. 아, 여담이지만 나중에 제 캐릭터나 뭐 오리, 오리지널로 좀 이모티콘 출시는 좀 도전을 해볼 계획입니다.
조심스러운 오펜무. 오펜무? 오펜무라는 질문을 받은 소감은?
잠시만요. 네, 파란색입니다. 정치적 입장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우리는 돌개님께서 파트너가 됐든 뭐든 그저 하나면 돼. 그건 귀여움.
아, 감사드립니다. 네, 영상이 귀여우면 뭐 열심히 유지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돌개님의 귀여움은 born to be인가요? 후천적 학습 효과인가요? 진지하니까 진지하게 대답해주세요.
아, 진지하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제가 귀엽다고 생각을 해본 적은 없고요. 그렇지만 나름 호감형이라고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귀여움은 후천적 학습 효과라는 말 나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그리는 그 그림체는 나름의 저 역시 귀여움을 연구한 그림체라서 그림 그리는 방법은 이 다음 질문에 한 번에 설명드릴게요.
애니메이션 그림 그리는 프로그램 강의 같은 것도 올려주실 수 있나요? 기분만이라도요. 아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여워요. 애니메이션 제작 과정 궁금합니다. 어떤 프로그램 어떤 펜 사용하시는지 궁금해요. 애니메이션 제작 과정이나 비하인드도 궁금합니다.
아, 제가 애니메이션 제작할 때 사용하는 타블렛은 와콤 인튜어스 프로라고 그 중에서 피티에이치 육육공인가 사용 중이고, 애니메이션 제작하는 툴은 클립 스튜디오의 페인트 이엑스 삼 점 영 버전을 사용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거기에서 사용하는 펜 같은 경우는 그, 어, 보시는 픽셀아트 Clip Studio Paint를 주로 사용합니다. 아마 무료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Clip Studio에서 애니메이션 작업을 전반적으로 진행을 하고 나서 이제 에펙에서 후보정을 해서 완성을 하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분들이 있으셔서 방송이나 영상으로 간단한 제작 과정이나 방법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지금은 간단히 말씀드린 저만의 Odolgae 그림체라고 있죠. 그 그림체 <laughs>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빠르게 가보죠. 우선은 동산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동산을 만들고 옆쪽에 왼쪽에는 동그랗게 한 호빵 다섯 개 정도 먹은 느낌으로 만들어주고 짱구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그러고 나서 눈은 이 옆에 빵빵한 데 위쪽에 하나, 그리고 평행하게 오른쪽에 한 이쯤에 하나. 그러고 나서 입은 거의 코에 있을 정도로 가깝게 만들어줍니다. 눈 사이에 고양이 입으로. 그러고 나서 귀는 눈 옆쪽에 들어주고요. 눈 약간 아래. 그래서 머리는 뭐 대충 까까머리로 만들어줄게요. 그래서 아래쪽에는 비등신 비율로 만들어주고, 팔 같은 경우는 쓰레기 봉투 그 너무 빵빵하면은 녹는 부분이 안 닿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팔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주고 서로가 안 닿게 그러면 완성입니다. 여기다가 뭐 색칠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하고서 볼터치까지 하면은 완성! 어때요? 참 쉽죠는 무슨, 저는 사실 수정 많이 합니다. 이런 거 너무 많이 먹였다.
이런 애니메이션을 언제부터 만들기 시작하신 건가요? 어쩌다가 이런 레트로 그림을 그리게 되었나요?
Odolgae 애니메이션은 한, 한 작년 초 정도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어릴 적부터 형이랑 게임을 같이 하거나 형이 게임하는 걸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때 했던 게임들이 지금 생각해도 근본적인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메탈슬러그, 뭐 환세취호전, 데몬 프론트, 더 킹 오브 파이터 등 게임이 유행하고 즐겨 했었죠. 또한 만화를 그리는 걸 어릴 적부터 굉장히 좋아했었던 터라 친구들한테 간단한 만화를 보여주는 걸 좋아했어요. 그려가지고. 그래서 투디 게임도 좋아하고 만화도 좋아하고 이러다 보니 두 개를 합쳐서 다른 분들에게 이런 뭐 재미를 준다면 어떤 게 있을까 하다가 애니메이션을 그리게 됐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옛날 풍으로요. 레트로한 느낌이죠.
소재를 고르는 기준 같은 게 있을까요? 영상 꿀잼이에요.
음, 소재를 고르는 기준은 보통 저와 같은 나이대 분들 혹은 어르신분들이 볼만한 컨텐츠들 위주로 생각을 해보는 편이고, 최대한 다들 아실만한 공감 요소나 컨텐츠를 고려하려는 편입니다.
팔마대장경 다 읽기, 대장내시경 팔만 번 하기.
음, 뭐지 이 사람? 질문 온도차가. 어우, 대장내시경 팔만 번은 도저히 상상하기도 싫으니까 차라리 팔만 대장경 다 읽기 하겠습니다.
강아지 vs 고양이.
하, 어려운데 둘 다 각자의 귀여움이 있는 거니까 음, 이거 아, 단순히 더 좋은 걸 생각한다면 강아지.
Q and A 질문이요. 사용하시는 은행이 뭐죠?
주로 사용합니다.
콘텐츠 소재 추천받으실까요?
오, 물론입니다. 컨텐츠라면 언제든 환영이고, 물론 제가 해당 소재를 소화할 수 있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편하게 달아주시면은 언제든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게임 영상 콘텐츠도 올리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게임 영상이라 간단한 영상 올려도 나름 재밌을 것 같네요. 워낙 제가 게임하는 걸 좋아하긴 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일 업로드한다면 롤이나 스팀 게임 정도가 될 것 같군요.
올리신 콘텐츠 중에 가장 작업하면서 개인적으로 즐거웠던 게 어떤 것인가요?
즐거웠던 작업들을 생각해 본다면 거의 대부분이 그랬어서 손꼽기가 힘들 것 같고요. 대신에 좀 인상 깊었던 건 최근에 수능 끝나고 업로드했던 시험에 실패했던 이들에게 라는 영상이 있는데, 그게 굉장히 저에게 있어서는 의미가 깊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러한 시험과 도전들은 그 순간에 있어서는 한 번뿐이고 다시는 오지 않을 필사적인 기회라고 느낄 수도 있지만, 좀 더 관점을 크게 본다면 그 시험이 인생에서의 모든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만일 실패하더라도 그러한 것들이 하나의 성장통으로 작용해 보다 더 큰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하면 해당 만화에서 더 잘 표현이 될까 고려해서 나름 신중히 만들었던 영상이어서 나름의 의미가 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펩시콜라가 좋으신가요? 코카콜라가 좋으신가요?
어, 제가 코랄못이라 좀 어려운데 코카콜라가 더 맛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펩시가 더 맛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예, 뭐 콜라는 둘 다 좋아합니다.
Odolgae님, Odolgae 좋아하시나요?
어, Odolgae 많이 안 먹어봤는데 맛있었던 기억은 납니다.
Odolgae와 오돌뼈의 연관성을 설명하시오.
어, 둘 다 오독오독하다?
하루에 twerking 몇 번 추시나요?
삼시세끼 때마다 한 번씩 합니다.
혹시 저희 집 리모컨 보셨나요?
어, 아마 냉장고에 있을걸요? 제가 거기 두었습니다.
무엇을 할 때 가장 행복한가요?
음, 이 질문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 무엇을 할 때 가장 행복한가? 저는 다른 분들에게 제가 어떠한 걸 보여드렸을 때 그 사람에게 어떠한 것이든 감동을 받게 했을 때 제일 행복한 것 같습니다. 댓글을 달아주신 걸 볼 때도 어, 너무 웃겼어요. 이런 것도 굉장히 감사하고 행복하고, 이러이러한 표현에서 이러이러한 걸 담아낸 듯 이런 것도 저에게 너무 기쁘고 그렇더라고요. 각자 제가 만든 걸 보면서 여러 가지 해석을 하시고 다르게 느끼실 때는 저는 행복함을 느낍니다. 네.
여당과 여당 중 어느 당을 지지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허, 자객인가요?
롤이랑 콜라보 했을 때의 기분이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오, 이걸 기억해 주시다니 너무 감동인데요? 스몰더 영상이 인기가 많았어가지고 이거를 유심히 보신 건지 라이엇 쪽에서 연락이 왔었어요. 스몰더 영상 재밌게 잘 보았습니다. 혹시 이번에 만우절 이벤트 있는데 해당 홍보 영상과 일러스트 제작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라고 말씀하셔서 오, 당연하죠. 너무 영광입니다. 했습니다. 그래서 사월 일일부터 몇 주간 진행하는 리그 오브 레전드 만우절 이벤트 홍보 영상 제작을 제가 하게 되었었죠. 야호 야호! 내가 항상 즐겨하고 좋아하는 게임의 이벤트 영상을 내가 만든다? 그냥 미쳤습니다.
롤 잘하시나요?
음, 겁나 잘, 아니요, 잘하지는 못하고 오래 하긴 했습니다. 지인들과 게임할 때 롤만한 게 요즘 없더라고요.
엉덩이 점 개수 몇 개인가요?
아, 잠시만요. 세 개 정도입니다.
실버 버튼 달면 패러디로 실버 버튼 먹고 오 이게 뭐야 하다가 유튜브가 나야 실버 버튼 이런 거 해줄 거지?
<laughs> 진짜 실버 버튼 달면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한도전 레전드도 그려주세요.
음, 제가 무한도전에 대해서 완전 빠삭하게 보지는 않았고 가요제 위주로 많이 봤었는데 유명한 부분들은 많이 보긴 했습니다. 좋은 소재가 있다면 한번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고요.
크산테 그려주세요.
주문하신 크산테입니다.
끝장내주마!
어, 이 양반은 제 친구인데 댓글 아주 킹받게 달아놨네요. 빠르게 가보죠.
이름이 왜 Odolgae인가요?
이름의 의미가 있나요?
실명 오씨와 강아지를 닮아서 개를 넣었고 그러다 보니 뭔가 오돌토돌한 강아지면 웃기겠다 생각해서 Odolgae로 지었습니다. 여담이지만 Odolgae는 뽕나무 열매 오디의 충청도 방언이라고 합니다.
구독자를 얼마나 사랑하시나요?
매우 매우 감사하고 사랑할 따름입니다.
저도 사랑스럽습니다.
그러게요. 사랑스럽다니 축하드립니다.
영상 주기가 어떻게 되나요?
일주일에 적어도 두 개 정도는 제작하고자 하는 계획입니다.
몸무게, 키, 문과이신가요?
마른 편입니다. 작은 편입니다.
이과이신가요?
문과입니다.
가장 재밌게 하신 게임이 무엇인가요?
기억나는 건 언더테일?
담배 피시나요?
예전에 피다가 끊었습니다.
유튜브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유튜브 같은 곳에 내가 뻔하고 하찮은 만화를 간단하게 만들면 재밌겠다 싶어서 만들었습니다.
큐앤에이 하신 거 후회하시나요?
당신이 있어서 후회가 약간 됩니다.
구독자가 많아지는 비결이 있나요?
저도 많은 건 아니지만 일정한 컨셉으로 꾸준히 업로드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만 많이 남았는데 아직도 큐앤에이 안 올라오는데 이거 맞나요?
아, 그 부분은 죄송합니다.
이만 명 축하드립니다.
병 주고 약 주고인가요? 감사합니다.
람지 왜 이렇게 화나나요?
제일 사고뭉치 캐릭터로 구상한 녀석이긴 합니다.
람지 누구인가요? 신상 공개 가능한가요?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모티브이긴 한데 공개 불가능합니다.
<laughs> 앞으로의 올릴 영상은 무엇인가요?
어허, 욕하지 마세요. 그건 다른 질문에서 답변드려서 넘어가겠습니다.
고정 콘텐츠 만드실 생각 있으신가요?
이것도요.
답변 다 해줄 거지?
그래.
사랑합니다.
저도요.
다음 큐앤에이는 언제 해요?
아마 십만!
게이라는 썰이 돕니다. 해명해주세요.
이게 무슨... 들켜버렸...